Welcome to my world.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곳 선농교육장에서 매월 둘째, 넷째 금요일 날 오후 세 시서부터 다섯 시까지 제 나름대로 돈이 될 만한 물건을 추천하고 권리 분석을 해드리고 낙찰 받고 나면은 어떻게 팔고 빠져나오느냐를 가지고 제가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그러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그 매월 둘째, 넷째 금요일 날에 이 강의를 한다고 했더니 몇 분이 저한테다가 금요일 날 하지 말고 토요일 날로 좀 바꿔줬으면 어떻겠습니까 하시는 분이 한 몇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그러다가 요새는 금요일 날 되면 전부 다 약속이 생기는데 그 꼭 듣고 싶어도 금요일 날이기 때문에 좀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이 몇몇 있더라고요. 그러면 목요일로 바꿀까 했더니, 아, 목요일 날에는 또 직장에 다닌다. 그래서 직장에 다니신 분도 같이 일 수 있게끔 토요일 날로 좀 바꿔주시면 어떻겠느냐는 얘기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좋다고 얘기하시면 저는 뭐 토요일 날로 하고, 그 매월 그 이제 둘째, 넷째에 토요일 날 강의를 하게끔 되면 그 두 번째, 네 번째 전, 전에 그 화요일까지의 추천 물건을 한 열다섯 개에서 열여섯 개를 골라서 여러분들에게 제 나름대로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만약에 한다고 하더라도 사월 달서부터 그렇게 할까 좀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그대로 금요일을 하시자고 하신다면 또 저는 금요일날 그대로 하게끔 되는데, 몇 분들이 저한테 금요일 날엔 도저히 시간이 많이 안 납니다. 좀 바꿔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시는 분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같이 의논을 해보는 거예요. 저는 뭐 금요일 날 하든지 토요일 날 하든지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대로 하세요.
네.
저는 일부러 토요일 날 일요일 바쁘기 때문에 토요일 날 했거든요. 일부러 이것 때문에 금요일 했거든요. 저는.
그래, 다 그렇지 뭐.
전 토요일 바쁘기 때문에 일부러 금요일 날 택한 거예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토요일은 또 결혼식도 있고 뭐 행사도 많지
예.
그냥, 그냥 금요일 날 그대로 하자 이런 얘기죠.
사람들. 예, 그대로 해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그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다 일, 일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매월 둘째, 넷째 금요일 날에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데, 그 매월 두, 화요일 날에는 특수경매나 토지개발을 강의를 하고 있는데, 이 특수경매 강의가 네 권, 제목이 네 권인데, 여기에 강의는 뭐냐면은 여러분들보다 몇 년 전에 입학하신 분들이 이 특수경매를 낙찰을 받고 팔고 나왔던 실전 사례를 갖고 설명을 드리는 건데, 그 종류별로 네 권 전부 다 합치면 한, 한 백오십여 정도 가지가 종류별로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에 멤버십으로 가입을 하시게끔 되면 삼천구백구십 원을 받으면서 <clears throat> 한 사례 한 사례를 전부 다 유튜브에 계속해서 지금 올리고 있으니까 혹시 이런 그 옛날 사례를 그대로 한번 내가 듣고 싶다. 제가 오늘도 건물 매각주의 토지만 매각 또는 주택의 지분경매 또는 아파트의 지분경매를 추천을 했는데, 그 이전에 예전에 그런 거를 낙찰을 받아서 어떤 식으로 매도를 하고 나왔는지를 한 실전 사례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부동산 투자는 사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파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강의한 둘째, 넷째 추천 물건을 강의한다는 얘기는 사는 것을 강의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을 샀을 때는 이렇게 팔고 나온다는, 팔고 나오는 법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건데, 팔고 나왔던 실전 사례를 제가 유튜브에다 다 만들어 놨는데, 이거는 회원들에게만 하기 때문에 회원, 유튜브에서 회원 가입을 하시게끔 되면 이게 한 백 한 몇십 강의가 종류별로 맹제 건축법상 도로 만드는 거, 지분 경매한 거, 건물 매각 제외한 거, 농취증 안 해줬던 거, 이런 가 몇십 개씩 실전 사례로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이 멤버십을 통해서 보셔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물건입니다. 제가 오늘 아파트가 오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진 아파트를 제가 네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 거제도는 예전에 거가대교가 생기면서 땅값이 아주 상승가를 쳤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이 거제도에 있는 조선소가 점점 점점 하락을 하면서 거기에 있는 인구가 줄어들면서 빈집이 상당히 많이 나오게끔 됐습니다. 제가 거제도에 현장 답사를 갔을 때가 한 십여 년 전에 갔었는데, 거기 앞에 어떤 땅을 보다가 음식점 유명한 데가 있어서 그 음식점 유명한 데를 유튜브를 쳐갖고 가봤더니 그 앞에 뭐라고 써붙여 있냐면은 그 번호표를 빼고 기다리십시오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 제가 거기 갔을 때는 번호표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손님이 나밖에 없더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몇 년 전에만 해도 번호표를 빼고 기다려야 될 만큼 그런 맛집이 손님이 나밖에 없을 정도로 인구가 거제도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그 바람에 부동산이 제주, 거제도에 있는 부동산이 사실은 폭락을 했어갖고 반값 이하로 떨어진 아파트는 그 반값 정도로 떨어지고 다세대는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던 것이 오 년 전에서부터 한 십 년 전 얘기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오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진 거제도 아파트를 제가 오늘 네 개를 추천하게끔 됐는데, 그럼 왜 추천을 하느냐? 정부가 이런 지금 한창 어렵기는 하지만은 미국에서 군함을 제조를 하는데 미국 자체 내에서 어렵다 보니까 지금 한국하고 협조를 해갖고 한 십여 년 동안 미 군함을 만들기도 하고 수리도 하겠다. 이런 것이 지금 정책이 지금 발표가 된 겁니다. 원래 우리가 이제 설계를 하고 배를 설계를 하든지 건물을 설계를 해서 그 할, 건축을 할 때는 turnkey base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설계도 어떤 내가 뭐 어떤 뭐 그 공장을 지어 주십시오 하면 설계도 건설회사에서 하고 그, 그 시공도 건설회사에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설계 자체를 가장 효율적으로 돈이 적게 들게끔 설계도 하면서 시공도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turnkey base라고 하는 것인데, 대부분 그 거제도에서 발주하는 배들이 대부분이 turnkey base예요. 그러니까 배를 하나 수주했다고 하더라도 설계하는데 한 이 년이 걸리고 제작에 들어가서 인구가 늘어날 때까지, 기능직들이 늘어날 때까지는 한 이 년에서 삼, 사 년이 걸리게끔 됩니다. 그 사이에 그 많이 늘어나지 않다 보니까 인구가 급격히 늘진 않고 그나마 조금 활성화되다 보니까 일부 조금 늘기 시작을 했는데, 제가 보니까 미 군의 군함을 제작하는 것은 설계가 끝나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계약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트럼프 정부에서 한국하고 정식으로 계약이 체결이 돼서 미 군함을 향후 한 오 년에서 십여 년 동안을 제작을 하게끔 된다고 할 때는 제 그 거제도의 인구가 다시 좀 늘어나지 않겠는가. 물론 옛날처럼 폭발적인 가격이 올라갈 거라고 보지는 않지만은 감정가 가격 정도로는 회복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보기에는 일 년에서 이 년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현재는 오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아파트가 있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진 이 아파트를 여기 보면 거제도는 전세제도라는 것보다는 전부 다 거기서 기능직들이기 때문에 월세거든요. 그러면 천만 원에 오백만 원에 예를 들어서 삼십만 원을 가지고 월세를 받는다 할 때는 여러분들 제 생각입니다.
오백만 원에 이십만 원 내지 이십오만 원을 받으면서 한 일, 이 년 기다리면서 조금 더 부동산이 그 거제도에 있는 그 아파트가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자 이런 얘기. 지금 이거 보면은 거제도에 보면은 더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진 다세대도 많아요. 그렇지만 다세대보다는 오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진 아파트를 한번 투자해보자는 얘기고, 이게 일억 미만인 경우에는 우리가 여러분 알다시피 일 가구 이 주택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대개 보면 여기 보면 삼천만 원에서 오, 육천만, 사천에서 오, 육천만 원짜리까지 떨어진 거를 제가 추천한 거고, 이거, 이 추천한 물건이 월세 주기에 가장 좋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오늘 네 개를 가지고 추천한 거니까 여러분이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거든요. 저는 그냥 권리 분석해서 추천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거제도의 아파트를 오늘 네 개를 추천했다고 하-, 하고 권리 분석 한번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거제시 어디 이러면 문동동의 대합프린설 아파트 백일 동 십삼 층입니다. 자, 면적이 전용 면적이 십팔 평형입니다. 감정 가격이 칠천이백인데 삼천육백까지 떨어졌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런 정도로 하면은 아마 사천만 원에서 사천오백 정도쯤이면 우리가 낙찰받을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여러분들이 인터넷 들어가서 보시게끔 되면 이런 정도 아파트를 보증금 얼마에 월세 얼마 받고 있다는 건 금방 알 수 있는데, 현재 다른 사람보다 이건 낙찰을 받고 다른 사람보다 한 오만 원 정도는 월세를 싸게 주면서 한 일, 일, 이 년을 투자금만 찾을 수 있을 정도로 버티면서 한 이 년 정도 기다리시게끔 되면 감정가 정도 이상으로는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 보시게끔 되면 여기 보면 제일 먼저 아파트의 권리 분석가 가장 쉽죠. 기준 권리를 찾고 기준 권리보다 앞선 거는 소멸, 기준 권리 이후에는, 아니, 기준 권리 이후는 소멸, 앞선 거는 인수인데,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볼 게 뭐냐면 점유자가 누구냐 이런 얘기거든요. 점유자가 누구예요? 여기 보면 소유자. 그러다 보니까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은 없고, 기준권리보다 앞서 있는 등기부등본상에 기준권리보다 앞선 뭐가 있느냐 이런 얘기인데, 기준권리가 뭐죠? 거제 축협에서밖에 없죠. 그럼 축협에서 얼마를 했죠? 육천이백이죠. 육천이백이라는 얘기는 제가 보기에는 한 오천만 원 정도를 축협에서 대출해줬다 이런 얘기인데, 지금 축협에서도 이거는 오천만 원 이상 정도는 틀림없이 경매를 간다고 하더라 생각하고 이 정도를 빌려줬을 텐데, 은행에서 자기 돈도 다 못 찾아갈 정도까지 낙 떨어진 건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이거를 반드시 입찰에 받아야 되겠다 할 때는 은행에서 받아갈 정도까지 돈만 쓰면은 반드시 낙찰받습니다. 이거는 왜냐하면은 이런 경우에 은행에서 자기네들이 회수를 다 못하게끔 될 때는 개인적으로 찾아가지고 담당자가 자기네 은행 돈이 찾아갈 배당 받아갈 수 있을 돈만큼 입찰을 가격을 쓰게끔 합니다. 그런 경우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은행에서 자기 돈을 떼지 않고 다 찾아갈 정도만 우리가 입찰 가격을 쓴다면 낙찰 확률이 한 팔십 퍼센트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위치를 보시게끔 되면 여기 보면 옥포조선소가 제일 큰데 옥포조선소에서 직선거리 한 사 점 사 킬로미터 되다 보니까 자동차 거리로 하면 팔 킬로미터. 자동차가 우리가 자동차로 가서 십, 십 킬로미터다 그러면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이거를 낙찰받아서 옥포 조선소까지 자동차로 한 십오 분 정도 걸린다는데, 제가 예전에 거제도를 가봤더니 자동차로 출퇴근하는 것이 아니라 오토바이가 양 그 주차장에 오토바이가 몇백 대가 주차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오토바이로도 출, 출퇴근을 많이 하고 있는 것이 뭐야? 조선소에 출입을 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아파트를 권리 분석해서 아무 문제가 없고, 그 다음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없는 주인이 점유하고 있는 물건만 제가 추천해서 그런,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이제 그 거제도에 있는 아파트 들어가시 보게끔 되면 일억에서 일억 오천 정도쯤 되고 조금 고급스러운 아파트가 있고 이십오 평 정도의 아파트가 있는데, 제가 판단하기에는 아직 이십오 평 정도까지는 월세로 나가기가 조금 쉽지 않겠지 않나. 그러니까 이거를 열여덟 평짜리로 해서 한 오천만 원 정도로 투자를 해서 한 오백만 원이나 천만 원이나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월세를 받는 거를 투자를 하면서 한 이 년 기다리면서 팔고 나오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해서 제 나름대로 그냥 추천을 하게끔 된 겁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아파트 이렇게 단지가 있고, 여기 보면 옛날 아파트다 보니까 이게 뭐냐면 계단으로 아파트 올라가면 두 개씩 쓸고 있는 거 있죠? 그런 옛날 아파트더라고요. 보니까 고층인데 십삼 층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것도 보면 삼월 십칠일입니다. 이것도 보면 거제시 문동동에 있는 같은 동네인 건데 아파트가 달라요. 삼 호 르네상스 아파트인데 이거는 몇 평이냐면 십구 점 구육 평입니다. 아까보다 한, 한 평 정도가 조금 넓죠? 이것도 보면 아파트 가격이 감정가가 구천만 원인데 사천육백만 원까지 떨어진 겁니다.
여기 보시게끔 되면은 보면 의령농협에서 얼마를 청구했냐면 일억 정도를 청구했죠. 이거는 조금 그 대출을 해주시는 분이 조금 너무 많이 대출해 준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여기 보면 청구를 일억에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는 일억 정도까지 그 들어갈 이유는 없죠. 우리는 이 최저가에서 지금 보면 얼마까지 떨어졌죠? 사천육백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이건 제가 보면 아무리 많이 쓴다고 해봐야 오천오백 정도 이상은 쓸 이유가 없고, 만약에 그 이상 쓴다 그러면 또 다른 것이 있기 때문에 다른 걸 또 찾아서 기다려야 되지, 절대 질러서 낙찰받지 말자는 것은 뭐 저희가 그 한 이십여 년 동안 추천 물건, 경매 물건을 제가 강의하면서 질러서 낙찰받지 말자는 것은 뭐 아주 철두철미한 철칙이라고 보십니다. 떨어져도 좋다. 이번에 떨어지면 버스를 놓치니까 리무진이 오더라 하는 너그러운 마음으로 그냥 입찰을, 낙찰을 받으러 가는 것이 아니라 돈 벌러 가자 하는 마음으로 간다면은 절대 지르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것도 같은 동네다 보니까 옥포조선소하고 이것도 뭐 사 점 공구 킬로미터. 이게 전부 다 옥포조선소의 사람들을 위해서 여기 아파트를 지어놓은 겁니다. 이것도 한 자동차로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면 되고, 앞에 일 번 물건이나 이 번 물건이나 같은 동네에 있는 아파트인데 둘 다 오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일자로 이렇게 쭉 돼 있죠. 보면 삼성 르네상스 아파트 백일 동 십 층 백칠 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이것도 거제시 문동동 칠오육에 보면 거제 센트럴 푸르지오 해갖고 요거는 보면 연면적이, 전면적이 십구 점 구삼 평인데 이것도 감정가격이 이억짜리인데 얼마까지 떨어져? 일억까지 떨어지다 보니까 조금 아파, 아까 아파트보다는 조금 좀 고급스럽게 지어진 아파트고 가격이 좀 나가는 거죠. 뭐 어떻게 봤을 때는, 어, 이런 것도 그 투자하는 것도 물론 뭐 오천만 원짜리도 좋을 수도 있지만 일억 정도쯤 투자하는 것도 괜찮다 싶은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자, 여기 보시게끔 되면 누가 점유했냐면 소유자 전입이고 기준 권리보다 앞선 것이 없이 전부 다 제일 순위가 왜? 주식회사 신한은행입니다. 이것도 보면 같은 동네다 보니까 여기 옥포조선소하고 약 사 점 사사 킬로미터. 이것도 아까하고 비슷한 같은 동네에 있는 세 개인데 사천, 오천, 구천 여기까지 이렇게 떨어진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판단하에 입찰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일자형이 아니라 이렇게 중심에 이렇게 지어진 거기 때문에 조금 좀 다른 아파트하고는 조금 다르고 조금 그러니까 그 옛, 아주 옛날에 지어진 건 아닌 것 같아요. 두 번째 물건입니다. 두 번째 물건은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 전체 매각입니다. 노성시, 논산시 노성면에 토지가 육십일 평이고 건평이 스물세 평입니다. 시골의 땅치고는 땅 자체가 조금 좁기는 합니다. 작습니다. 작은데 그러다 보니까 감정가격이 육천사백이 삼천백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땅 가격을 보게끔 되면 얼마나면 천사백만 원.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것은 뭐냐면 건물을 보지 말고 땅의 감정가격을 보고 땅에 맞춰서 투자를 하라. 땅 가격보다 싸게 됐을 때 투자하라. 이렇게 했는데 여기 보면 노성이라는 것은 논산에 이제 사실 보면 조금 시골 마을인데 여기 보니까 집이 상당히 조립식으로 잘 지어져 있거든요. 제 경험에 의하면은, 제 경험에 의하면 땅이 적더라도, 땅이 한 육십 평밖에 안 되더라도 건물이 지금 몇 평이죠? 건물이 스물세 평짜리죠. 건물 스물세 평에 현재 집을 수리하지 않고 그대로 바로 가서 살 수 있다 그러면 육, 칠천 정도는 항상 받을 수 있고, 내가 지금 급매로 팔아주십시오 그러면 어딜 가든 이거보다 더 시골도 오천만 원 이상 정도는 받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게 보면 질러서 낙찰을 받지 마시고 삼천백만 원이거든요. 삼천, 사천 이상 절대로 낙찰받지 마십시오. 그 정도의 낙찰을 받아서 오천에서부터 육천 정도에 팔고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시골이라도 집 상태가 좋기 때문에 제가 조금 아쉬운 것은 땅이 한 백 평에서 백이십 평만 되게끔 되면 텃밭이 일부 있을 수도 있고 뭐 조금 넓은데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은 집이 근래에 지어져 갖고 상당히 상태가 좋기 때문에 하나도 수리를 하지 않고도 지금 바로 들어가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공인중개사에다가 얘기를 해서 감정가격보다 조금만 싸게 내놓으면은 금방 팔립니다. 사실 보면은 이 논산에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앞에 고압선이 지나가고 있는데도 가격을 싸게 내놓으니까 좀 그 돈이 없으신 분들이 남의 집에서만 살고 있다가 아이 그, 그 가격 정도로면 내가 한 일, 이천만 원 내 돈 내고 은행에서 좀 대출을 받아서 또 내가 내 집에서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싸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정도에는 오천에서 육천 정도에는 반드시 팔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 낙찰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 이상 질러서 낙찰을 받으면은 마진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그렇게 아시고 입찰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논산시 노성면인데, 노성은 제가 상당히 많이 알아요. 여기를 많이 가봤습니다. 왜 제가 노성을 많이 아는 줄 아세요? 저희 어머니 고향이 노성이에요.
음.
그리고 어머니 때문에 이 노성을 자주 갔었어요. 보면은 어렸을 때부터.
음.
그래갖고 이 노성이 어떻다는 거고 알고 있고 뭐 많이 압니다. 제가 보면. 그게 노성입니다. 근데 이 노성이 이렇게 좋은 집들이 좀 드물고 좀 시골이에요.
음.
시골이긴 한데 이런 정도면은 육천 정도는 오천만 원 이상 육천 정도는 언제든지 팔릴 수 있는 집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기도 보시게끔 되면 유류세를 대부했고 천백삼십만 원, 천백삼십사만 원이 강제 경매고, 그 다음에 이것이 보면 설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 사람이 그 자기가 웬만하면 이, 이 자기 집을 대출을 받아서라도 이거를 취하시킬 확률이 한 육십 퍼센트는 돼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금액이 한 천만 원하고 얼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경우에 취하 동의서를 써준다고 할 때 한, 한 삼백만 원만 받고, 그럼 취하 동의서 그러니까 취하십시오 하고, 최악의 경우 취하가 안 된다고 했을 때 우리가 잔금을 내고 아까처럼 매도하고 나온다. 이 보시면 되겠네요. 이거는 취하될 수도 있고 취하될 확률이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게 취하가 될 건가 안 될 건가는 낙찰을 받고 일주일 있으면 낙찰 허가가 나지 않습니까? 다시 일주일 지나면은 낙찰 허가가 나, 나거든요. 나고 나면은 거기 가서 당사자하고 만나든지 그 옆에 그 이장이나 누구하고 만나서 그 집의 상태를 물어보게끔 되면, 아, 이 사람이 잔금을 내, 그러니까 취하를 시키든지 안 시키든지, 취하를 시켜야 되는데 금액이 없다든지 충분히 그럴 수도 있거든요. 우리는 돈을 버는 게 목적이다 보니까 여러분은 이거를 잔금을 낼 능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가서 그 사람이 그대로 살고 싶은데 돈이 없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그냥 대출해 주는 거예요. 설정하고. 그리고 취하동의서 찍어줘서 몇백만 원 받고 설정해 놓고 뭐 이자를 뭐, 뭐 십오 퍼센트를 달라든지 십이 퍼센트를 주고 십이 퍼센트만 주면 아무 때든지 내가 그 설정 풀어줄 테니까 그동안 한 일 년이든지 이 년이든지 당신이 살면서 내 돈 갚으시오 해도 아무 문제가 없는 그런 물건이라는 겁니다. 편안한 물건. 최악의 경우가 내보내고 우리가 팔고 나오는데, 판다고 하더라도 오천에서 육천 정도는 팔 수 있으니까 그렇게 간다고 하더라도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첫 번째로 보게끔 되면은 취하 가능성, 두 번째는 취하 못한다 그러면 내가 대출을 해주면서 설정을 해놓고 갚으라고 할 수 있는 거. 세 번째, 이것도 저것도 막무가내로 아무것도 안 된다 하게끔 되면 잔금 내고 명도 인도 명령해서 내보내고 제삼자한테 파는 겁니다. 그런 세 가지 방법이 다 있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이 저, 뭐 저한테 물론 이제 돈이 있으신 분들이 저한테다가 뭐 돈 되는 물건 골라주십시오 하는 것보다는 돈이 없으신 분들이 돈 몇백만 원이라도 벌 수 있는 걸 골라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큰 물건보다는 뭐 작은 물건이라고 하더라도 한 삼백에서 한 천만 원 정도를 이 정도 투자해서 벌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를 가지고 제가 좀 고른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하고 처지와 가깝고 이런 정도의 여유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투자해도 된다고 보십니다. 절대 지르지만 마시고. 집이 상당히 깨끗하고 쌈박하죠. 요거는 감정평가사 찍은 거고, 제가 봤더니 요거는 그 road view로 찍은 겁니다. 이렇게 앞에 과수나무도 있고 이렇게 만들어진 게 이건 road view로 찍은 거고, 이거는 감정평가사가 찍은 사진입니다.